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예배보다 더 중요한 주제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든 인간에게 사실 예배만큼 중요한 주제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음받았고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구원받았습니다. 예배는 가장 중요한 우리의 존재 이유예요. 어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얼마나 인간 중심이 되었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주인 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마지막 때 하늘의 예배를 묘사하는데요. 주님이 오시는 날 천국에서 성도들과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는요, 셀 수 없는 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들은 각 나라, 족속, 다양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에요. 공통점은요, 이들은 다 흰 옷을 입었는데 모두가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은 거룩한 성도들임을 상징하는 거죠. 성경은요, 이들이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했다 그럽니다. 이게요, 마지막 때 성도들에 대한 묘사예요. 특징이 두 가지입니다. 승리와 거룩이에요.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세상에서 고난 중에 환난 중에 반드시 승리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들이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예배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예배하나요? 성경은요, 먼저 이들이 큰 소리로 노래했다 그럽니다. 큰 소리로 노래했다는 건요, 이들이 열광적으로 온 마음으로 노래했다는 거죠. 이 셀 수 없는 무리들 중에는 구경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들이 뭐라고 노래하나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그런데 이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에 있던 천사들이 이 성도들의 고백에 화답하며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죠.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그 가운데 한 장로가 이들의 예배를 보더니 이 예배하는 무리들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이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보좌에 앉으신 분이 그들 위에, 이 성도들 위에 장막을 치시고 장막을 베푸시고 그리고 그들을 주리지도 않게 하시고 목마르지도 않게 하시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않게 하시는데, 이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신다. 그들을 보면서 그렇게 한 장로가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장면은 하나님이 요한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하늘의 예배 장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요한처럼 이 예배를 현장에서 목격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무엇보다 지금 이 예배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된 사람들인 거예요. 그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 지치지 않는 큰 소리로 열광하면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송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노래하는 이유가 뭔가요? 하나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 구원에 대한 감격과 영광과 감사와 찬송과 만족과 기쁨이 하나님을 향해 충만한 거예요. 넘치는 거예요. 어떤 다른 것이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그 무한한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어 그 하나님 앞에 기쁨과 만족과 영광을 표현하는 거죠. 천사들의 찬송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열기가 어떤 콘서트장이나 운동 경기장의 열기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더할 것입니다. 이들이 외치는 소리가 저들의 소리보다 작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더할 것입니다. 온 힘을 다해 외치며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주일 함께 드리는 예배가 어떤 예배여야 하나요? 우리는 알아요. 우리가 이런 예배를 매주일 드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지막 때 우리가 누릴 영광을 사모하며 우리가 매주일 드리는 예배 가운데 이 예배, 이 하늘의 예배를 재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공적 예배는요, 사실 이 예배의 원형을 모방하며 마지막 때 누릴 영광을 지금 여기서 누리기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그렇게 예배하는 거죠. 이 기회와 계기들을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늘에서만 맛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참으로 맛보게 될 그 영광을 지금 여기서도 누릴 수 있게끔, 이 세상 한복판에서도 누릴 수 있게끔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게 하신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신앙생활의 기초이자 중심은 바로 이 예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지 못한다면 다른 수많은 사역들이나 봉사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첫 번째는 온 마음으로 정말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 우리 자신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요, 모든 게 다 무너져요. 우리의 삶에 예배가 정말로 회복되기 전에는 아무것도 회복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요한에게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는 것과 같은 이런 하늘의 예배의 영광스러움을 보여주고 요한으로 하여금 기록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읽도록 하신 건가요? 여러분, 우리는 예배자들이에요. 그러나 이 세상에서 살면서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런 하늘의 예배와 똑같은 영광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맞아요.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입은 성도로서 이런 예배, 이런 하늘의 예배에 목말라하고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런 예배를 통해 이 예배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런 예배가 아니면 우리는 이 땅에서 만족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예배가 드려지지 않으면 정말 우리의 심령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런 예배를 갈망하는 예배자, 이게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예배를 드릴 때 언제나 이런 하늘의 예배를 사모하며 예배하라고 이 하늘의 예배를 요한에게 보여주시고 기록하게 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읽도록 하시는 거죠. 아, 예배가 이런 거구나 알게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예배자일 뿐만 아니라 이런 하늘의 예배를 갈망하는 자들입니다. 교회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배를 사모함과 갈망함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앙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무나 감사한 게요. 하나님이 이런 예배자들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면 장막을 베푸세요. 하나님이 집을 짓고 그 예배자들 가운데 사신다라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영광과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예배자들 가운데 집을 짓고 그들과 함께 사시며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기시고 생명샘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영광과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을 힘있게 찬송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